많이 갔습니다. 이제 나머지 분들 두 분씩 쓰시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한은경 사장님 나머지 두 분에 대한 것이 질문이 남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먼저 김희복 목사님께 여쭤보고 싶어요. 항상 김희복 목사님은 평상시에도 전도를 위해서 물도 안 가리고 어느 지역에든지 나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 또 47회기 할렐루야 47 구역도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는데 한번 앞으로 47회기를 이끌어갈 때, 48회기를 이끌어갈 때, 예.
48회기. <laughs> 예. 저는 이 은혜를 전도와 선교 쪽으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전도와 선교가 이루어지려고 그러면 꼭 영성이 필요합니다. 기도운동, 성령운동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목소리 좀 크거든요.
네.
맨하탄을 지금 18년째 매주 토요일 나가고 있는데 안 들리니까 소리를 질러야 돼요. <laughs> 그래서 설교도 좀 소리를 줄이면서 하는 성격인데 50주를 제가 친히 전도대원들을 40명을 이끌고 50주를 큰 도시, 주도 이렇게는 다 돌았는데요. 2년 3개월 만에 참 이거는 하나님이 해주셨고 이 은혜와 은사를 제가 이렇게 회장이 되면 제게 주어진 탤런트와 은사가 전도니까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도부를 전도대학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뉴욕 전도대학교가 불이 지금 현재 식어져 있습니다. 이 불씨 역할, 불소식의 역할을 다시 한번 해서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기대해 보십시오.
네, 저희 이준성 목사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번에 이제 할렐루야 대회 이제 아주 성공적으로 하는데 많은 기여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또 이번에 이제 부회장 후보를 했는데 앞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간단히 이제 이렇게 이끌어가고 싶다. 회장을 이제 보필하는 입장이 되겠죠, 부회장은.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어떻게 문제 없이 잘 하시고 싶은지 그 계획을 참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예. 회장을 보필한다라는 관점에서는 회장님이 특별하게 추진하고자 하는 일들에 대해서 부회장으로서 인원 동원이나 물질 협력이나 여러 면에서 적극적인 도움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면에서 저는 적극적으로 회장을 도와서 함께 일을 하고 싶습니다. 회장님이 뜻한 바는 자기가 회장이 되었을 때에 어떤 자기의 어떤 아이디어와 자기의 어떤 계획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계를 위상을 높이고 교계를 함께 살리는 운동이기 때문에 거기에 반대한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발걸음을 맞춰서 나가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